오늘은 아라마루 아쿠아리움 왔습니다. 오늘은 아라마루 아쿠아리움 왔다. 그래서 있는 와, 여기에서 드디어 아쿠아리움 갈까? 아쿠아리움 시작. 저기는 악어 있습니다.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악어를 중나왔다. 물개다. 물개.
물범, 물범, 바다사자 물범.
바다사자 물개. 오, 도망. 겠다.
와, 또 이런 데 아쿠아리움인지 몰랐네.
봄바르디 크로.
아쿠아리움은 이제 이분들 덕분에 많이 하는구나.
우와, 진짜 많겠다. 여기는 물고기는 물도다. 일로 알거 알거. 오, 저거 상어야?
타이거.
세트 타이거 상어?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우와, 저 상어야, 상어.
밥 주고 계시잖아요, 이분들.
응? 상어?
상어밥, 상어밥, 상어밥.
상어봐. 샤크.
샤크, 아, 이거 뭐 쓰레기 주고 계시는 건가?
가오리, 가오리.
쓰레기 주고 있는 건가? 아, 먹을 거 주고 있네. 밥 주고 있네. 봐. 생선 주고 있잖아.
상어야, 상어야. 우리 상어. 안. 저거 뭐지?
달버거 다 여기 있어요.
가오리.
다 있어요. 달버거.
타이거 상어. 일로 와 해봐.
상어 일로 와.
가오리야, 그만 먹어.
저기 있네. 상어.
어?
여기 상어 있네.
여기 상어? 어. 샌드 타이거 상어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없네. 오, 훔볼트 펭귄?
펭귄 어디 있었는데?
훔볼트 펭귄, 자카스 펭귄.
펭귄 어디 있는데? 펭귄 없는데?
오, 이건 나 알. 오, 여기. 오, 입이 진짜 해.
친칠라.
치치치치칠라.
갑자기 친칠라가 나온다고?
지진랑.
친칠라. 파시기의 워킹쇼.
그래, 알겠습니다. 에스컬레이터.
밖에 안 한대.
오, 여기. 오, 비버다. 입중한 비버들. 비버 여기 있어.
거기 있어? 어디?
비버의 수영장가.
아, 여기 다 여기 수영한다. 우와.
비버는 여름에 비버의 이. 오, 루피 저인다 봐. 우와.
이거 수영 되게 잘한다. 여기, 여기, 밑에, 밑에. 오, 수영 진짜 잘한다.
어이. 하, 어이, 아마. 아마.
아이, 하마, 하마. 어이, 하마 해봐. 우와, 하마다.
상어에다가 날씨 마시고.
하마 여기 밑에.
찰칵 해봐. 치즈.
봤어? 얼굴 좀 내봤으면 좋겠는데.
하마 계속 봐. 좀 이따 집에 간대.
이거 앞에 고기 봐. 하마 이거 봐.
저 잠수했다.
먹는 거야? 하마 잠수했다.
얘네들은
입에 붙어있어.
야, 진짜 크다.
안 된다고 저기 써 있는데.
오, 와.
오, 나온다, 나온다.
귀가 귀여워.
하마.
수련상, 수련상, 수련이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수련상. 물 들어간다. 수련이다, 수련이.
뚱뚱이야. 순준이네?
어, 중진이네.
제 물고기 안.
수준이다. 내가 수준이 하마야?
응.
에? 내가 수준 하마야?
슈비랑 어디 말고 지금 하마. 하식이 이제 좀 이따 집에 간대. 집에 가면 어디 가는 거야?
하식이래, 하식.
저 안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시가. 아이, 아시가.
야, 근데 어떻게 집에 보내?
오, 저기.
집에 보내는 거 봐야겠다, 이거.
먹이 이런 거 하지 않을까?
야, 하마야?
하마가 엄청 사납다는데.
와, 하마다. 이번에는 수달. 안녕, 난 수달.
어휴, 수다, 수다.
수달이 꼬리가 있대.
수다 되게 수영 잘한다, 그치? 오, 수다가.
수달이는 꼬리. 꼬리가. 수달이 찍기. 찍기, 찍기, 수달이 찍기.
나무 가지고.
먹는다. 그루프티스는 한번 들은 지금 있습니다. 있다. 그래서 이 캠퍼스로 그룹을 버차. 아야, 거저름이. 지금 악어에 있대. 아, 여기 이거 봐. 큰 물고기. 큰 물고기.
배스, 배스, 배스.
배스를 큰 물고기. 에바.
막 점프하고 그러네.
최가
어, 여기 있다. 물속에 들어가 있네, 아나콘다.
아나.
오리. 오리가 어떻게 같이 있지?
수질이 돼지 거북. 꽥꽥꽥. 그러면은 우리 깽무새.
앵무새 밑에 쟤는 뭐야? 왈라비? 왈라비랑 앵무새 같이 있는 거야, 지금?
왈라비? 슈비, 슈비.
오.
찌가. 오, 거북이다. 시구아나, 아이 이구아나, 시구아나. 페퍼, 페퍼. 그럼 뭐랑 가볼까? 어긴가? 오, 큰, 커,
소뚜껑, 뚜껑 달아.
커. 엉중이 치라루크?
얘들아.
전기를 쏘면 된다는 봐.
찌리릭 찌리릭 전기 펜코달러 이거를 뭐 진짜 가난이가 바로 진정으로 대가리 아지상 여기 있다. 아, 여기에서 파란 펭귄 얘들. 오, 진짜 얘네. 얘들아, 들어가자.
무서운데? 우리밖에 없지.
아, 없나요? 이거 붕붕붕붕 사람 이거 성우 어디 갔지? 어, 안 보여.
바닥에 있는 엄청 큰 물고기 뭐야?
안 보여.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안녕하세요.
나도 여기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네. 여기 지나가네. 저기도 있네, 저기도 있네.
상어. 상어 있네. 찰칵 찰칵. 철가 철가 상어.
한 물고기다.
아유, 상어
오, 하나 나왔다, 밖에.
출동 있는 하마.
엄마 떡 먹고 있어.
진짜 그
뭐 하는 걸까?
그래, 하마를
진짜.
여기 있대. 펭귄 찾았다. 펭귄아. 펭귄. 오, 훔볼트 펭귄이야.
근데 왜 저기만 있냐? 수영 안 하고? 그치?
수영. 훔볼트 펭귄이야.
저기나 수영 좀 해.
야, 소풍하라.